귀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칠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칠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그가 또 조각목으로 분향할 제단을 만들었으니 길이는 한 규빗이요 너비도 한 규빗이라. 네모가 반듯하고 높이는 두 규빗이며 그 뿔들이 제단과 연결되었으며 제단 상면과 전후 좌우면과 그 뿔을 순금으로 싸고 주위에 금테를 둘렀고 그 테 아래 양쪽에 금고리 둘을 만들었으되 곧 그 양쪽에 만들어 제단을 매는 채를 꿰게 하였으며 조각목으로 그 채를 만들어 금으로 쌌으며 거룩한 관유와 향품으로 정결한 향을 만들었으되 향을 만드는 법대로 하였더라. 아멘. 네, 우리 어, 계속해서 이 출애굽기 또 하나님께서 성막 만드는 방법 이렇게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예, 우리나라에도 한때 한국 교회에 성막 강해에 대한 열풍이 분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성막을 공부하고 또 성막 속에 숨겨진 예수님의 모습, 예수님의 속성을 많이 공부하고 또 이렇게 은혜를 받았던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예, 그 중에 어떤 목사님은 이 성막을 실제로 복원을 시킨 분이 있었습니다. 우리나라에. 그래서 그 성막을 성경에 나온 대로 그대로 이렇게 복원을 시켰어요. 성막의 이 길이가 우리가 오십 미터, 폭이 이십오 미터, 정문이 십 미터. 그래서 들어가자마자 번제단이 나오고, 그리고 조금 더 들어가면 물두멍이 나오고, 그 다음에 성소와 지성소를 일컫는 회막이 나오고, 우리가 성소 안에는요 가운데 이렇게 금향로가 위치하고 있고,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은 금향로를 만드는 제작 방법이지요. 길이를 일 규빗으로, 넓이를 일 규빗으로 정사각형으로 만들어라. 높이는 이 규빗으로 이렇게 해서 만들라는 하나님의 지침입니다. 그래서 성소의 중앙에는 기도를 상징하는 금향로가 위치해 있고, 오른쪽에는 영적인 양식을 상징하는 떡상이 위치해 있고, 떡이 여섯 개씩 포개져서 두 줄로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 안식일마다 제사장이 새로운 떡을 해서 가지고 들어가서 그 자리에다가 떡을 놔두고, 그리고 일주일 묵은 떡을 가지고 나와서 그것을 제사장의 양식으로 삼았다고 합니다. 어, 다윗이 사울의 쫓김을 받아 도망을 가다가 어, 자기 무리랑 같이 도망을 가다가 배가 고파가지고 좀 먹을 것을 주십시오라고 했을 때 어, 제사장이 자기들이 먹는 이 떡을 다윗과 다윗 일행에게 준 적이 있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안식일 논쟁이 벌어졌을 때 이 사건을 말씀을 하시면서 인자가 안식일의 주인이다. 너무 율법대로 안식일의 어떤 규례만을 적용해서 그 사람의 상황과 처지를 이해하지 못하고 무조건적으로 판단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금하셨습니다. 그래서 복음 안에는 선을 행하는 것, 악을 행하는 것, 그리고 생명을 살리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라고 우리 주님이 말씀을 하시죠. 자, 그래서 그것이 바로 떡상이고요. 성소 왼쪽에는 금촛대가 있어서 금촛대가 밤마다 활활 타오르는 이런 일을 감당했습니다. 자, 그리고 휘장이 나오고, 자, 이 휘장을 지나면 지성소가 나오고, 지성소 안에는 법궤가 있고, 법궤 안에는 뭐가 있습니까? 아론의 싹난 지팡이, 만나를 담은 항아리, 그리고 모세가 받은 두 개의 돌판. 자, 이게 법궤 안에 들어있어요. 법궤 위에는 또 큰 금으로 만든 판이 있죠. 그 판을, 법궤의 윗부분을 속죄소다, 즉 죄를 용서하는 장소다. 또 다른 말로는 시은좌다, 즉 은혜를 베푸는 장소다. 그래서 우리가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 이하에 보면 어, 그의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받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갈지니라. 여기서 은혜의 보좌라는 단어를 세 단어로 시은좌라고 하고 법궤 위의 부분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지성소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고 바로 구약시대에는 대제사장만이 들어갔지만 이제 누구든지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는 자마다 바로 이 지성소에 들어가 하나님과 일대일로 대면할 수 있는 이 놀라운 은혜를 우리 주님이 베풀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성막에 대해서, 자, 우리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크고 위대하신 분이시지만 휘장을 만드실 때 청색, 자색, 홍색, 가늘게 꼰 베실, 들어가는 실 하나하나까지 말씀하실 정도로 세심한 하나님이시다. 자, 우리 인간의 몸을 구성하는 것은 세포고, 세포는 디엔에이 염기 서열로 만들어졌고, 자, 우리 몸 속에는 삼십억 개의 디엔에이 염기 서열이 있다고 그러죠. 디엔에이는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아데닌, 구아닌, 사이토닌, 티민이라고 하는 에이지씨티라고 하는 디엔에이 염기가 두 개씩 싹을 이루어서 나선 구조로 이렇게 우리 몸을 구성하고 있어요. 이것이 머리 색깔을 결정하고 코를 결정하고 간을 결정하고 척수를 결정하고 모든 걸 결정합니다. 자, 이거를 해석해낸 게 게놈 지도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몸을 구성하는 디엔에이 염기가 네 가지가 있듯이 성막을 구성하는 실, 가장 기본적인 실이 네 가지가 있다. 청색, 자색, 홍색, 가늘게 꼰 베실이다. 자, 이걸로 이렇게 서로 짜가지고 이렇게 문을 만들고 휘장을 만들었죠. 그래서 성막 첫 번째 정문을 만들 때 이 실로 만든 휘장으로 만들었고, 두 번째 성소에 들어가는 입구 그 문을 만들 때도 이 휘장으로 만들었고, 세 번째 성소와 지성소 사이에 있는 휘장을 만들 때도 이 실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성막을 구성하는 기본적인 실이 네 가지다. 자, 이거는 이 땅에 재림하실 예수 그리스도, 그 다음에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 다음에 우리 죄를 용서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마지막으로 가늘게 꼰 베실 흰색이죠. 이거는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성막 그대로 이거를 복원을 했어요. 그분이 바로 강문호 목사님입니다. 강문호 목사님은 이 왕십리 쪽에 목회를 하시는 분이에요. 지금은 은퇴를 하셨습니다. 나이가 많이 드셔가지고. 근데 이분이 성막을 조사하기 위해서 이스라엘에 날아가셔서 거기에 있는 수많은 문헌들을 공부하고, 이걸 공부하기 위해서 히브리어를 공부하고, 그래서 성막의 구조, 거기에 담긴 하나님의 은혜, 이거를 우리 전국적으로 목사님들을 초청하고 성도님들을 초청해서 세미나를 오랫동안 하셨습니다. 그러다가 이 성막을 그대로 복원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 성막을 복원을 하고 나서 이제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대속죄일 날 염소 두 마리를 준비를 하죠. 그래서 한 마리는 먼저 죽인 다음에 그 피를 받아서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가 이 법궤 위에 한번 뿌리고 법궤 밑에 일곱 번을 뿌립니다. 그리고 우리 죄를 용서해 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한 다음에 밖으로 나와서 그 밖에 남아있는 이 아세살 이 염소죠. 그 위에다가 머리에 손을 얹고 이스라엘의 모든 죄를 전가한 다음에 우리 죄를 이 염소 위에 전가시킵니다 라고 하면서 광야로 보내버립니다. 그러면 광야에 간 그 염소는 우리 죄를 짊어지고 가서 죽어버리고 말죠. 자, 이 강문호 목사님이 그랬다고 그래요. 모든 분들이 모인 가운데 양을 한 마리 준비를 해서, 그리고 한 사람씩 한 사람씩 나와서 이제 그냥 구약의 방법을 한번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는 게 우리 죄를 용서한다는, 받는 게 절대로 아닙니다. 그냥 구약 시대의 방법대로 자기가 죄를 양 머리에다가 다 얹고, 내가 이런 죄를 지었습니다. 이런 죄를 지었습니다. 이런 죄를 지었습니다. 죄를 양 머리 위에다가 전가를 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다 한 사람씩 한 사람씩 한 다음에, 그리고 그 양을 사람들 보는 앞에서 죽이고, 그리고 그 피로 사람들 앞에서 뿌리면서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한 다음에 그 양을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그 왕십리 앞에 보면은 한강 그 뚝섬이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서 불로 태워가지고 죽인 거예요. 그랬더니 갑자기 경찰이 뜨고 소방차가 뜨고 난리가 났다고 합니다. 원래 짐승을 이제 좀 오래전의 일이죠. 지금은 그렇게 절대로 죽이면 안 되죠. 이 뭐 도축법이라든가 뭐 가축위생법에 의해서 막 저촉이 됩니다. 그래서 또 불도 그렇게 한강에서 함부로 지금은 못하죠. 근데 오래전에 그런 일을 했다가 한바탕 소동이 일어난 뭐 그런 일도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막을 그대로 봉헌해서 사람들이 그 모습을 보면서 많은 은혜를 받았다고 합니다. 자, 근데 우리 지금은 우리가 성경을 있는 치수 그대로 복원할 수 있지만, 자, 하나, 이 모세는 하나님으로부터 그대로 그 말씀을 받았어요. 그리고 이 모세를 통해서 만들어진 성막은 어떻게 이루어졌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받아 한치의 오차도 없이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해야지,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해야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막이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는 성경에 구체적으로 설명이 나와 있기 때문에 그걸 보고, 또 전에도 그 말씀을 보고 복원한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 현재도 복원시킬 수 있지만, 자, 처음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처음 성막이 만들어질 때는 한치의 오차도 없이 일 규빗, 이 규빗 단위로 한치의 오차도 없이 순종할 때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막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의 성막은 온전한 순종을 통해서 그 모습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자, 그것을 오늘 성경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 말씀으로 돌아가셔서 이십구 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거룩한 관유와 향품으로 정결한 향을 만들어 쓰되 향을 만드는 법대로 하였더라. 아멘. 자, 향을 만드는 법은 하나님의 명령이고 하나님의 지시사항입니다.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만들면 안 되죠. 나답과 아비후라고 하는 아론의 아들들이 자기들 마음대로 금향로에다가 불을 붙였다가 그 불이 붙자마자 그 불이 큰 불로 변해서 나답과 아비후를 삼켜버리고 그 불에 의해서 그 자리에서 죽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웃사 잘 아시죠? 다윗이 하나님의 법궤를 수레에다가 싣고 예루살렘으로 갑니다. 거기에 동원된 사람들이 삼만 명이라고 그랬습니다. 법궤는 수레에다가 실으면 안 되죠. 어떻게 합니까? 어깨에다가 고리를 이용해서 매야 되는 거고, 법궤는 어떤 상황이든지 만지면 됩니까? 만져서는 안 됩니다. 그 말씀에 불순종했던 웃사가 법궤를 만지는 순간 그 자리에서 죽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자, 성경에서는 순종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곳곳에서 말씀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성막은 어떻게 해서 만들어지는가? 철저한 이스라엘 백성들 장인들의 순종에 의해서 성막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만약에 그냥 내가 말씀을 모르거나 아니면은 그냥 꼭 이렇게까지 해야 돼 하면서 일 규빗 할 것을 이 규빗으로 만들었다. 오늘 금향로는요, 반드시 정사각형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가로가 일 규빗, 세로가 일 규빗 반드시 정사각형으로 만들어야 되고 높이는 이 규빗으로 만들어야 돼요. 자, 내가 기분이 안 좋다고 그래서 에이, 뭐 몇 규빗 치수가 얼마였더라? 에이, 꼭 그렇게까지 해야 돼 하면서 하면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작품이 나오지 못하는 거예요. 성막은 철저한 순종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게 성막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백성들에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원하시는 게 단 한 가지가 있다 그러면 그것은 말씀에 대한 순종입니다. 성경은 곳곳에 말씀에 대한 순종을 철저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십시다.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끄집어낸 목적이 있을 거예요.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괜히 할 일이 없으셔가지고 그 애굽에서 잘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끄집어서 그 낮에는 덥고 밤에는 춥고 물도 없고 먹을 것도 없는 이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그냥 괜히 살게 하셨을까요? 아닙니다. 성경에 분명히 이유가 있다 말씀하시죠. 우리 신명기 팔 장 이 절에 보니까 사십 년 동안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희를 낮추시며 너희를 시험하사 너희 마음이 어떠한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지 지키지 아니하는지를 알려 하심이라 라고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십 년 동안 광야 길을 걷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을 때 그 말씀을 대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태도, 그리고 그 말씀을 지키는지 지키지 아니하는지를 하나님이 보셨다는 거예요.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훈련시키시고 말씀에 순종하는지 안 하는지를 보시기 위해서 광야로 인도하셨다는 거예요. 우리 신명기 팔 장 삼 절에 보니까 너희를 낮추시고 너희를 주리게 하시며 너희도 알지 못하고 너희 조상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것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살면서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다. 그 말은 떡을 안 먹어도 된다는 뜻이 절대로 아니라 떡도 필요하다. 그러나 더 본질적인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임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사울왕을 보십시오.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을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시죠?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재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우상에게 절하는 것과 같으니라. 왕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으니 하나님께서도 왕을 버려 이스라엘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언제 사울왕이 왕에서 내려왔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을 때 그 자리에서 내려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 또 우리 나아만 장군을 보십시오. 우리 열왕기하 오 장에 보니까 나아만 장군은 오 장 일 절에 이 아람 군대의 큰 장수이나 나병 환자더라 그랬습니다. 그는 왕이 신뢰하고 의지하는 큰 장군이었습니다. 그러나 나병이 걸렸죠. 근데 이스라엘에서 잡혀온 한 어린 여종의 말을 듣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엘리사라고 하는 선지자가 있는데 그가 기도해 주면 어떤 병도 낫는다고 합니다. 그 말 듣고 수많은 예물을 갖추고 그 먼 거리를 엘리사를 찾아 그 집 앞에까지 왔습니다. 엘리사는 어떻게 했습니까? 문도 열어보지 않았어요. 인사 한마디 하지 않았습니다. 뭐라고 합니까? 요단강에 가서 몸을 일곱 번 담거라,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때 나아만 장군이 화가 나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우리나라에는 다메섹 강, 아바나와 바르발 강이 이스라엘의 모든 강물보다 깨끗이 아니하냐. 내 생각에는 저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환처 위에 손을 흔들며 내 병을 낫게 할까 하였노라 하면서 기분 나빠서 돌아가라고 그럴 때 밑에 있는 부하들이 이야기하죠. 이보다 더 큰 일도 행하라고 하였으면 하지 아니하였겠나이까. 하물며 강에 내려가서 씻는 것이오리까 라고 설득을 합니다. 그때 나아만 장군이 깨닫고 요단강에 내려가 한 번 아니라 일곱 번 몸을 담글 때 어떻게 변했습니까? 어린아이 살같이 회복이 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라고 성경에서 말씀했습니다. 나아만 장군에게 언제 치유 역사가 일어났습니까? 한 번이 아니라 일곱 번 물속에 내려갔다가 올라올 때, 즉 하나님 말씀에 대한 나아만 장군의 온전한 순종이 있을 때에 거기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순종을 통해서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사십 년 광야는 우리에게는 이 땅에서의 신앙생활입니다. 천국 가기 전까지 이 땅에서의 신앙생활이 이스라엘의 사십 년 광야 생활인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시는 것, 그게 뭐냐? 바로 순종입니다. 내가 말씀을 얼마나 진지하게 받는가, 그리고 그 말씀을 가지고 얼마나 순종하는가. 우리가 창세기 육 장과 칠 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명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명하신 대로, 이렇게 네 번이나 나와 있어요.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명하신 대로 하면서 했을 때 바로 이 노아의 방주가 만들어졌습니다. 앞으로 뒤에 나오겠지만 출애굽기 사십 장에 되어 모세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명령하신 대로 순종했을 때 하나님의 역사들이 나타났습니다. 우리 오늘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성막은 사람의 온전한 순종을 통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우리 속에 만들어진 믿음의 작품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온전한 순종이 이루어질 때 반드시 만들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신중하게 심각하게 마음에 새기시고 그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들이 여러분 삶 가운데 충만하게 드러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을 기도하실 때 참으로 우리에게 온전한 순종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우리 예수님도 십자가에 죽기까지 순종하셨다고 했습니다. 우리 예수님처럼 우리도 죽기까지 순종할 수 있는 순종을 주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농담으로 여기지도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건성으로 받지 않게 도와주시고 심각하게 받아들여서 마음의 심비에 새기게 도와주시고 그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 합심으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돌아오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불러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성막이 만들어졌습니다. 하나님의 성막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철저한 순종에 의해서 하나님께서 세심하게 자세하게 지시하시고 명령하신 그 말씀에 대한 일, 어, 일 규빗 치수까지도, 지극히 작은 치수까지도 그들이 온전한 순종했을 때, 그 말씀을 따랐을 때 하나님의 성막이 만들어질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 일평생을 통한 믿음의 작품, 하나님의 역사도 우리가 온전한 순종을 이룰 때에 이루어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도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입고 사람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심으로 십자가를 지셨음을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도 주님처럼 온전한 순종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인도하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낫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일평생 살아가면서 온전한 순종, 온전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